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네, 오늘도 함께 기도하면 감사합니다. 고마워하시죠. 고맙습니다. 네. 어, 우리 계속해서 이제 견실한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소요리문답을 살펴보고 있고요. 삼십구 문 이후에 어, 이제 어떤 신앙의 어떤 행위, 실천편에 관련된 내용을 보고 있고, 소요리문답은 그 주된 내용으로 이제 십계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부터 우리가 십계명을 다루기 시작했는데 십계명의 대강령이 뭐냐라고 할 때 한마디로 사랑이었죠. 그 말은 이 십계명이라는 것을 단순히 일방적이고 그리고 뭔가 억압적인 규제하는 계명으로 받아들이기 전에 그 십계명이 우리를 사랑의 존재로 만들기 위해 주어졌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고, 그런 어떤 사랑의 맥락 안에서 십계명을 볼 수 있어야겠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사랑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그 십계명 안에는 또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면들을 우리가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 담긴 십계를 소-, 열 가지의 그 말씀을 소개해 주시는 그 서론, 그 머릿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일 절, 이 절을 읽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이라는 내용은 이제 삼 절부터 나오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거는 삼 절부터 나오는데 일 절, 이 절의 이 서문은 그 앞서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요 내용을 잘 알아야 삼 절 이하부터 요구되어지는 열 가지의 그 말씀, 그 열 가지의 계명이 조금 더 의도하신 대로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가 소요리문답 교재를 보시게 되면 사십사 문에, 사십삼 문에는 십계명의 서문이 무엇입니까에 대해서 일, 이 절 말씀을 담아내고 있고, 사십사 문에 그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사십사 문에 보게 되면, 어, 그 서문의 내용은 출애굽기 일, 이 절인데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니 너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자로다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이 절 말씀 그대로 이렇게 옮겨왔죠. 아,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그 자신의 소개하시는 것과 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와 그리고 왜 이 삼 절 이하의 열 가지 계명을 주셨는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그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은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는지, 그리고 이 열 가지 말씀은 그래서 왜 지켜야 되는지, 십계명에 지켜야 할 이유와 근거가 소개되어 있는 것이죠. 어, 내용을 쭉 보시게 되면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은 자신을 여호와로 소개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다. 여호와라는 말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지시는 구원하심과 관련된 표현될 때가 많습니다. 특별히 언약의 개념에서 이해될 때가 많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언약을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
어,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전능하심을 담아내고 자신을 소개하면서 그 백성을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너희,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이 여호와이시고 또 하나님께는 이스라엘이 그의 소유된 백성인 겁니다. 그래서 너희는, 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들을 애굽에서 건지셨기 때문입니다. 어, 이것이 결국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과 어, 그 근거와 관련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셔서 그의 백성이 이제 참된 자유인으로서 살아가도록, 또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 주는 게 뭐냐? 결국 십계명이라는 거죠. 어, 그러기에 십계명을 부여받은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 십계명은 이렇게 이해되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방향으로서 붙들어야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전에 애굽에 매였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참된 자유인으로서 산다는 게 무엇인가를 이끄시는 방향으로서 받아들여야 됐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십계명이 구원을 위한 어떤 공로와 행위로서 주어진 게 아니라 이미 구원이 그들에게 주어진 결과로서 요구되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구원을 위한 선행이 아니라 구원의 열매로서 요구되어지는 행위인 것입니다. 어, 결국 그러기에 이 십계명은 어떤 의미에서는 참 놀라운 은혜이고 어, 그리고 감사가 되는 것이죠. 십계명이 주어졌다는 것은 그에게, 그들에게 구원이 주어졌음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동일하게 애굽에서 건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예수님 안에서 도저히 우리 스스로 나올 수 없는 죄에서 건짐받았습니다. 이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주시고 또 우리도 그 하나님을 위해 사는 언약의 관계에 묶여 있게 됩니다. 언약의 관계 속에서 이제 우리는 한, 한 신앙인으로서 어, 또 신자로서 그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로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 그 은혜로우심, 그 사랑, 그 거룩을 드러내는 존재들로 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율법을 통해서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 백성 되어서 그 하나님 백성 다음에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제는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될 텐데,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원리가 율법을 대표하는 십계명 안에 잘 집약되어 있고 요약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실 때에 이후에 주어지는 성막에서도 분명하게 그려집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성막의 구조 안에 가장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약속되어 있는 장소가 지성소죠. 지성소는 언약궤를 두는 곳이었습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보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언약궤 안에 뭘 담아내게 했느냐? 바로 이 십계명을 새긴 두 돌판을 그곳에 두게 하셨죠. 이 그림 자체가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자정하실 때에 그 중심에서 있어야 될 것은 십계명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 뜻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정하시는 백성들, 하나님이 통치를 받는 백성들의 삶은 십계명으로서 증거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궤의 또 다른 이름이 뭐냐? 십계명을 담고 있다고 해서 증거궤라라고도 합니다. 십계명이 증거궤로 소개되고 있는 것은 그 계명을 따라 사는 삶을 통해 하나님 백성으로서 증거되는 그런 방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신자된 우리는 바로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신 뒤에 그들을 이끄신 분명한 방향을 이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받는 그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것에서 우리도 동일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사실은 이런 부분을 잘 놓치다 보니까 기독교가 변질되는 부분들을 많이 지적받게 됩니다. 한 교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독교의 윤리적 도덕적 철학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는 그 신앙의 결이 너무 기복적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라는 큰 틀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내야 되는지, 어떻게 절제하며 사랑을 나타내야 되는지에는 관심이 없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있는데 그 안에 담기는 내용은 어떻게 하면 복을 받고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잘 되고 거기에만 관심이 있다 보니까 결국은 어, 곁길로 가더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계명에 관심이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계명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말합니다. 찬송가 뒤에요. <laughs> 십계명이 여러분 어디 있습니까? 네, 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고 신명기 오 장에 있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라면 십계명은 일방적이고 억압적이지 않습니다. 마치 하나님 그 백성을 불러놓고 대화하듯이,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살면 좋겠다는 권면으로 와닿습니다. 엄격한 부모의 모습으로 찾아오신 게 아니라 따뜻한 부모의 모습으로 찾아오셔서 내가 너희를 구원했고 이제는 이렇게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안내해 주시는 겁니다. 무릎을 꿇혀놓고는 엄한 표정으로 니들 이거 안 지키면 죽는다, 겁박이 아닙니다.
이 안에서 살면 좋겠다. 이 안에서 너희가 행복을 누리면 좋겠다. 이 안에서 책임있게 살면 좋겠다. 그게 너에게 주어진 은혜의 삶의 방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맥락으로 우리는 이 서론을 통해서 이 십계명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십계명의 서문을 설명하는 소요리 문답의 내용에서도 사십사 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계명의 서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게 뭡니까? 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계명의 서문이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도 되시고 우리 하나님도 되시고 또 우리의 구속자도 되시는 고로 우리가 마땅히 그 계명을 지켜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죠. 무슨 말이죠? 관계의 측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와의 관계 속에서 그 백성의 방향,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언약적 측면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계명을 하면 윤리적인 측면만 강조합니다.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그러나 그 전에 어떤 관계 속에서 이걸 요구받고 있는지를 결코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 아래에 있는 존재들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받은 존재들로서 요구되어집니다. 그래서 십계명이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요구되어진다는 측면에서 우리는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무엇보다도 십계명 하면 그게 은혜로 여겨지셔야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기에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은혜이며 특권입니다. 또한 그 백성으로 요구되어진 거기 때문에 두 번째는 책임으로 와닿으셔야 됩니다. 아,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구나 라는 신령한 책임으로 여겨지셔야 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그런 책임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본 마음은 결국 우리를 위해 주시는 여호와이시니 우리의 행복을 위해 복을 위해 주신 것이니 우리에게 이 십계명은 사랑이셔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또 삶으로 이끄시는구나. 매여있던 애굽의 삶에서 건지셔서 참된 자유를 누리도록 우리를 이렇게 이끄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과의 이 바른 관계 속에서 풍성함을 누리도록 우리를 돕는 든든한 울타리가 뭐냐? 바로 십계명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서론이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십계명은 은혜입니다. 책임입니다. 사랑입니다. 은혜이며 책임이며 사랑인 십계명의 내용들을 우리가 바르게 알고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누려갈 수 있어야겠다 싶습니다. 서론에서 소개되어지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떠한지, 또 하나님은 왜 이것을 주셨는지 내용을 담고 있는 서론 속에서 우리 십계명의 방향을 바로잡고 이 말씀이 무거운 계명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를 자유케 하는 오히려 안내임을 기억하시면서 말씀을 또 묵상하고 앞으로 나누어진 말씀 속에서 갈 길을 바르게 잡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날을 주신 하나님, 또 말씀하여서 우리를 시작하게 하셨는데 특별히 우리 어, 주시는 말씀 안에 오늘 십계명의 서론을 살펴봤습니다. 일, 이 절 말씀이 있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십계명이 나는 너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바로 계명부터 주어졌다면 자칫 오해할 수 있었을 텐데 일, 이 절을 통해서 이 계명들이 주어진 이유와 근거와 관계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십계명을 이해하니까 십계명은 우리에게 오히려 은혜이고 또한 책임이며 또 사랑임을 알게 됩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을 우리가 바로 알고 어, 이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참된 자유의 길을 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들을 인도와 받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우리의 삶을 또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구체화해 갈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면 좋겠습니다. 어, 시월 구일 계획된 가을 여행에 또, 또 많은 또 초청되어진 분들이 계십니다. 어제까지 한 열여섯 분 이렇게 확인되었고, 또 우리 성도님들도 사십여 분 이렇게 함께 가십니다. 대략 한 오십 명, 육십 명 가까운 분들이 같이 가시는데, 어, 계획된 일정이 먼저, 어, 안전하게 진행되면 좋겠고, 어, 또 오시는 분들을 통해서, 강사님을 통해서 또 필요한 말씀들 들었으면 좋겠고, 또 들음 가운데 또 교제에 힘이 있는 귀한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어, 유익한 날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그날도 교회 처음 오신 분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또 마음을 여는 귀한 가정이 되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도 각자 기도 제목 가지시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도 목장 또 다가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이끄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를 또